우리가 우리인 이유를 새롭게 발견하는 지역의 사생활. 네, 저는 배우 박세기입니다. 반갑습니다. 대구 사는 분들 중에서 다른 지역에 오신 분들한테 한 번쯤 이런 말 들어보셨을 거예요. 대구 음식은 너무 맵고 짜. 저도 정말 많이 들었던 말인데요. 다른 지역에서 오신 분들한테 어떤 대구의 음식을 소개해 줄지 되게 난감하더라고요. 그래서 대구의 맛을 함께 이야기할 특별한 분을 소개해 볼까 합니다. 60년 전 기억 속 대구의 맛을 잊지 못해서 아직도 그리워한다는 그분. 그분을 만날 걸 생각하니까 너무 떨리네요. 저를 떨리게 하는 그분이 누구인지 함께 만나러 가시죠. 골목 식당들이 손님 맞을 준비로 분주한 향촌동의 거리. 오늘 이곳을 찾은 사람이 있습니다. 11년 동안 한국인의 밥상을 소개해온 국민 배우 최불암 선생님입니다.
여기 어딘데 61년도에 제2의 고향처럼 이 근처에서 살았으니까요. 여기서 얼마 떨어지지 않은 곳에 이군 사령부가 있습니다.
61년 전 22살 청년 최불암은 대구에서 군복무를 했는데요. 그 시절 향촌동은 젊은이들이 모여 불야성을 이뤘던 대구 최고의 번화가였습니다.
주말이면은 늘 나와서 여기서 밥도 먹고 뭉티기 이러는 건 이 대구 맛이 나네요.
주말마다 왔던 향촌동이건만 60년이 넘는 세월이 지나니 추억이 서려있던 장소들을 기억해내는 것이 쉽지만은 않았습니다.
네네.
시간이 지나면서 그때 그 시절 향촌동의 모습은 찾을 수 없게 된 걸까요?
많이 변했습니다. 아, 이거 많은 변화가 있어서 추억이 도저히 상기가 안 돼요.
그 당시에 먹었던 음식을 맛보면 조금은 떠올릴 수 있을까요?
아유, 박형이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연극배우 박세기입니다.
영구는? 아이고, 미리 와서 기다려주셨구만.
선생님.
<laughs> 네.
어휴, 이거 굉장히 큰 집이네. <laughs>
1946년부터 그 맛을 이어오고 있는 대구의 따로국밥집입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이고, 아니야. <laughs> 아이고, 소리가 저절로 나오네. 자, 술 대신에 한잔 합시다. 자. 이 근처 향촌동이 이름도 향기 있을 향자를 쓰는 것 같아. 그래서 향촌동이 괜히 좋아. <laughs> 그 여기 와서 막걸리 마시고 국밥 한 그릇 달라서 먹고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네네.
선짓국 이런 거. 저는 아주 어렸을 때죠. 그래서 이제 그 추억을 안고 제가 성장되면서 대구에 와서 이 국밥을 먹었던 것 같아요.
향촌동 거리는 잘 기억나지 않아도 따로국밥을 먹었던 그 기억은 지금까지 간직하고 있었나 봅니다.
어휴, 죽이도 많이 주네. 이 어떻게 이만큼 줘요? <laughs> 대구만큼이네, 대구만큼.
특히 세월이 지나도 잊히지 않는 맛이 있다고 하는데요.
양념이 이렇게 많이 묻어있질 않았어. 그때는 모든 게 다 부족했으니까.
반세기가 넘게 지나도록 그 맛이 아직도 기억나는 이유는 뭘까요?
옛날에 김치는 참 짰어요. 부대 앞에 할머니 할아버지가 하시는 식당이 하나 있었는데 그저 10평도 안 되지 뭐 조그만 방인데 거기 가면 보면 김치에다가 막걸리를 이렇게 달라고 그래가지고 안주가 김치 하나지. 근데 먹으면 이렇게 뭐 다른 게 들어간 게 아니라 소금과 김치야. 그렇게 좀 짰어요. 근데 그 맛이 다른 김치 맛과 또 다른 맛이 있어요.
김치는 지역에 따라 재료가 다양합니다. 다른 지역은 각 지방에서 나는 젓갈과 생선을 넣어 감칠맛과 풍부한 맛을 내기도 하는데요. 다양한 재료의 맛이 어우러지는 다른 지역의 김치와는 달리 대구를 비롯한 경상도 김치는 소금, 마늘, 고춧가루를 위주로 단순하게 버무려집니다. 김치 하나에도 이렇게 지역의 특색이 담겨 있는데요. 대표적인 대구의 향토 음식, 따로국밥은 과연 어떨까요?
커다란 파가 많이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네, 진짜 맞습니다.
그래서 국물이 달죠?
이 무도 진짜 많이 있는 것 같아요.
네. 역시 이것도 대구 성격이 담겨 있네. 좀 맵잖아요? 맵고 뜨겁고 화끈하고 뭐 이런 거예요.
그러고 보니 얼큰하고 개운한 따로국밥과 대구 사람들이 조금 닮은 것 같기도 하네요.
따로국밥을 비롯해서 맵고 짜다는 인식이 강한 대구의 음식들. 정말 맵고 짜다면 과연 그 이유가 뭘까요? 33년간 음식 전문 기자로 활동하며 대구의 음식을 연구해온 이춘호 기자. 대구의 음식이 맵고 짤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있다고 하는데요.
매년 닥쳐오는 그 혹한기와 매년 닥쳐오는 혹서기를 이 토박이들은 다 기억을 하고 있었죠. 혹한 혹서. 이 혹한은 이 고추를 불러들였고 혹서는 소금을 불러들였다. 과도한 추위를 덮이려면은 이게 뭔가 캡사이신 같은 고추가 들어가가 덮여야 되고, 또 여름에는 땀을 너무 많이 하니까 우리 뭐 일사병 방지하여서 소금도 못 그러잖아요. 자, 이게 식문화에 그대로 투입되는 거예요.
분지의 특성상 덥고 추웠던 대구. 이곳에서 무더위와 추위를 이겨내기 위해 음식이 맵고 짜게 발달해왔다는 겁니다. 그래서 2006년에 대구 시민과 전문가의 의견을 모아 대구 신미가 선정되었는데요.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향토 음식들이지만 맵고 자극적인 메뉴가 대다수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우리는 대구 음식이 맵고 짜다고 일반화할 수 있을까요? 지난 20년간 대구 음식 관광 박람회를 총괄하며 대구의 음식 문화를 연구해온 전문가는 어떻게 이야기를 할까요?
대구 음식이 짜기만 하다라고 느끼는 거는 조금 오해의 소지가 충분히 있습니다. 다양한 야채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 버섯 종류도 대구에는 굉장히 많이 있고 또 그다음에 산야채들도 많이 있어서 이런 것들의 그 고유한 향을 그 부각시키려면 그 짜서는 조금 어렵다고 봐집니다.
대구는 옛날부터 전국 최대 연근 생산지였습니다. 또 버섯과 깻잎, 미나리의 주산지이기도 하죠. 재료 본연의 맛을 살리기 위해 생으로 먹거나 양념을 강하게 하지 않았던 것이죠. 그렇다면 대구의 가정에서는 주로 어떤 음식을 먹었을까요? 한식 대가로서 대구 향토 음식을 연구하는 요리 연구가에게 우리 지역의 상차림을 부탁했습니다.
우리가 옛날부터 내려오는 음식들, 가정식은 자극적인 음식보다는 슴슴하고 몸에 좋은, 건강에 좋은 음식들이 많습니다.
대구의 가정식 역시 재료 본연의 맛과 식감을 살려 조리한 건강식이 많다고 하는데요.
조상님들은 그때는 지금하고 또 시대도 다르고 해서 풍족한 물질이 없었잖아요. 그래서 이제 최소화로 해서 음식을 맛있게 만들어 드셨는데, 저도 음식을 만들면서 연구를 해보니까 많이 쓴다고 좋은 게 아니더라고요. 적게 쓰면서 재료의 특유의 맛을 살려주는 음식이 가장 이제 좋더라고요. 부숴서 넣으면 고소하이 고신내 많이 나죠.
제철 나물은 볶아주다가 소금 간만 하여 최대한의 맛을 내는 소박하고 절제된 요리.
이거는 이제 들깨 가루만 풀면 끝이에요. 너무 쉽지요. 향토 음식은 뭐 짜고 맵고 이런 것보다 슴슴하면서 깊은 맛이 나는 음식이 많습니다.
향토 요리 연구가가 차려낸 우리 지역의 밥상입니다. 콩 요리가 발달한 것이 특징인데요. 고소하고 담백한 제철 나물과 뿌리채소를 활용해 재료가 하나하나 살아있는 소박하지만 세련된 깊이 있는 맛을 냈습니다. 경북 내륙과 대구 지역에서 주로 맛볼 수 있는 배추전과 부추전만 보더라도 재료 특유의 식감과 향이 느껴집니다. 최근 대구 음식을 배우기 위해 찾아오는 사람들도 늘었다고 하는데요.
배워가지고 이제 이거 대구에서도 이런 음식을 한다 그래서 주위에 이리 논아주면은 친구들이 맛있다 그러니까 암만 해도 더 음식을 해서 더 논아주게 되더라고요. 또 서울 쪽에도 보면 그쪽 대구 음식이 더 나은 것 같아 이런 소리도 듣고 자부심을 많이 느껴요. 내가 해준 음식을 이렇게 주위에서 인정을 해주니까 더 하게 되더라고요, 음식을.
부산에서도 오고 뭐 울산에서도 오고 전라도 뭐 등등 뭐 서울에서도 오시는 분들이 있어요. 뭐 대구 향토 음식 연요리 약선요리는 우리 대구의 음식이라고 얘기를 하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대구의 가정식이 재료 본연의 맛을 살렸다면 식당 음식은 어떨까요? 복잡한 동성로 중심가를 살짝 벗어난 골목에는 오랜 세월 동안 같은 자리를 지켜온 식당이 하나 있습니다. 추어탕 하나로 대구 사람들의 사랑을 받아온 노포죠. 가게로 들어가는 입구부터 배추가 수북히 진열되어 있는데요. 일단 국물 맛을 보고 입맛에 따라 다진 고추와 마늘을 넣어 먹는데요. 배추가 진짜 많이 들어가 있어요, 여기.
지역마다 각양각색인 추어탕. 전라도 남원은 무청 시래기와 들깨를 넣어 국물이 걸쭉하고, 서울식 추어탕은 미꾸라지를 통째로 삶아놓고 갖은 재료를 넣는 것이 특징입니다. 강원도 원주는 고추장 양념에 감자, 깻잎 등 푸짐한 채소가 들어가는 전골 방식이 많습니다. 반면 대구 추어탕은 미꾸라지를 삶아서 갈아넣고 삶은 배추를 듬뿍 넣어 시원하고 맑은 국물 맛을 냅니다.
우리는 겨울에 장사를 안 해요. 겨울 배추는 하우스 배추가 나오는데 싱거워요. 연해서 막 이렇게 지금같이 이렇게 살이 안 살아있어. 그러면 고냉제 배추에 천방 배추 요거를 이제 좀 저장을 해놨다가 그다음 거기 끝나면 이제 우리도 끝나는 거야. 그럼 겨울 방학으로 들어가지. 밖에다가 크게 있잖아. 4월 1일에 오세요 하고는 써붙여 놓고 문 닫아버리는.
재료의 맛을 지키려는 사장의 고집 덕분에 한결같은 추어탕 맛을 낼 수 있었습니다.
미꾸라지를 이렇게. 짠맛보다는 되게 맑은 느낌. 추어 그대로, 그 맛도 그대로 나오고 완전 재료 맛. 네, 좋네요, 되게.
소금과 마늘만 넣어 숙성했다는 백김치의 맛은 어떨까요?
딱 먹자마자 처음에 짠맛이 나거든요. 근데 이 짠맛이 이걸 먹으면서 이제 같이 뭔가 상생이 된다고 하나? <laughs> 네, 되게 맛있네요. 잘 어울려요. 계속 씹으니까 되게 그 배추 특유의 이제 그 아삭함이랑 시원한 맛이 계속 나오고 있어요.
최대한 간단하게 양념하여 재료 본연의 맛에 집중하기 때문에 소금의 짠맛부터 느껴지는 것일 뿐. 대구 음식 또한 마냥 짜기만 한 건 아닌 듯합니다.
저희 집은 국에도 간단하고요. 김치에도 간단해요. 우리 집은 여기 액젓 있잖아. 미루치 액젓하고 마늘하고 고춧가루하고 물하고만 들어가요. 간단하게 순수하니까. 단순한 게 그 순수한 맛이 나잖아요. 그지? 그러니까 그 순수한 맛 때문에 이렇게 하는 거예요.
대구 분들 순수해요. 뭐 어떤 일이 있으면 단합도 잘 되고. 한 곳에 꽂히면 끝나버리는 거야. 의리의 사나이 뭐 캐사하면서. 아, 이 대구의 성격이다, 뭐 추어탕의 성격이다, 이런 다 많이 닮았다고 생각해. 고집스럽잖아요, 첫째. 그거나 내가 추어탕 끓이면서 끈질기게 평생을 살아오는 거하고 또 국 맛이 순수하고 손님들을 기다리는 끈질김이지 그런 것들이 좀 비슷하다고 생각해.
어머니를 따라 10살 때 상주에서 대구로 온 주인은 추어탕을 끓이는 몇십 년 동안 어느새 대구를 사랑하는 대구 사람이 되었습니다.
나는 대구 사람이 좋아요. 내가 대구를 안 떠나는 이유가 여기가 좋아서 여기 있는 거예요.
투박하지만 깊이 있는 맛, 꾸밈 없는 재료 본연의 맛. 대구 사람들은 아주 오랜 세월 순수한 맛을 사랑해왔습니다. 가정식과 식당의 음식을 봤을 때 대구 음식이 맵고 짜다고 하기에는 정말 억울한 면이 있습니다. 게다가 대구 사람들이 유독 짜게 먹는 건 아니라고 합니다. 각 지역 사람들의 나트륨 섭취량을 분석한 결과가 있다고 하는데요.
무엇을 먹었는지 직접 질문을 해서 24시간 먹은 것 가지고 질병관리청에서 조사한 것인데요. 그 데이터를 분석해 봤을 때도 대구 지역이 17개 다른 시도 지역하고 차이가 나지 않았습니다.
전국 시도민들의 나트륨 섭취량을 조사했을 때 대구시는 다른 16개 시도와 통계적으로 큰 차이가 없었다는데요.
0.6mg.
대구 사람들의 나트륨 섭취량이 특별히 높은 건 아니라는 걸 의미하죠. 게다가 대구 지역 음식점 음식의 나트륨 함량도 점점 줄어들고 있다고 하는데요.
2011년에 세계 육상선수권 대회가 있었잖아요. 그래서 뭐 해외에서도 또 다른 지역에서 사람들이 많이 오기 때문에 대구 음식이 짜다는 그 인식을 불식시키기 위해서 대구시에서 싱겁게 먹기 운동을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대구의 음식점들이 2015년부터 지금까지 5년간 참여한 경우 음식의 나트륨 함량이 44%까지 감소하였고 2년간 참여한 경우도 28%까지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런 노력이 진행되고 있었네요. 게다가 대구시가 96년부터 시작한 녹화 사업으로 전국 기온이 1.4도 높아지는 동안 대구의 기온은 1도 올라가는 데 그쳤다고 하네요.
이런 노력들 덕분에 대구 음식도 조금씩 변화하고 있는 건 아닐까요?
아, 조사 결과가 참 흥미롭네요. 그렇다면 대구 음식은 맵고 짜다는 인식은 어떻게 생겨난 걸까요? 그 인식 너머 우리가 알지 못했던 대구의 진짜 맛은 무엇일까요?
대구에는 소문난 맛집 골목이 참 많습니다. 안지랑 곱창 골목부터 반야월 무침의 거리, 평화시장 닭똥집 골목까지 하나같이 술 한 잔과 곁들이기 좋은 메뉴들인데요. 대구에 유독 많은 술안주 골목이 조성되고 또 발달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혹시 대구 음식이 맵고 짜다는 인식에도 일조한 건 아닐까요?
뭐 막혀는 한 80년대까지를 놓고 보더라도 대한민국 현금 돌아가는 것이 상당 몫은 대구에서 다 이렇게 독점하고 있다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부자들이 많았고, 그리고 공장 사장들도 많았고, 자, 이렇게 많다 보니까 당연히 돈을 벌려는 사람들이 어디로 오려고 하겠습니까? 대구하고 연결을 하려고 하겠죠. 그리고 대구 도심이 도심 개발을 해야 되잖아요. 그리고 아파트, 도시, 또 신천대로 이런 어떤 공사들이 연이어 토목 건축 공사가 엄청나게 일어납니다. 그러다 보니 여기서 외지의 그 건설 노동자들이 엄청 들어옵니다. 내일 일하려면은 그 지친 몸을 이렇게 쉬우려면은 밍밍한 음식으로는 힘들었다.
대구가 한창 발전하던 시절, 육체 노동에 지친 노동자들의 고단함을 해소해 준 건 바로 자극적인 음식이었습니다. 이 음식들을 중심으로 새로운 문화가 형성되면서 대구의 맵고 짠맛은 전성기를 맞게 됩니다.
이게 산업화되면서부터 회식 문화가 아무래도 재래 문화에서 조금 벗어나는 상황이 됐죠. 그래서 같이 즐기는 문화가 되면서 조금 자극이 왔으면 좋겠다라고 하면서.
한 2만 원만 있으면은 다 먹을 수 있어요. 지금도 한 2만 원, 3만 원 있으면은 4명이 가가지고 저 앞산 양념 곱창거리에서 포식을 할 수가 있지 않습니까? 서민들은 비싼 음식을 먹지는 못하더라도 그 몇만 원짜리, 그 몇천 원짜리 음식에 거기에 자기 단골집을 하다 보니까 대구의 술안주 문화는 더더욱 폭발적으로 발전을 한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때부터 지금까지 꾸준히 사랑받고 있는 대구의 음식들. 이 음식을 알리고 자랑하는 일에 그 중심에는 이들이 있습니다. 바로 대구 음식 시민 기자단인데요.
이들은 SNS를 통해 꾸준히 대구의 맛을 알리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대구 음식 시민기자단으로서 이제 활동한 지 한 2, 3개월 되는데, 이런 맛집 있는 거를 좀 대구의 맛을 알리는데 저희가 이제 미디어적으로 콘텐츠 해가지고.
동네 분들만 아는 맛들이 있는데 그런 맛들을 좀 많은 분들께서 함께 공유를 했으면 하는 취지에서 저희가 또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치매 골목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라오시죠. 아무래도 대구가 내륙 지방이다 보니까 활어회가 유통하기가 좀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오징어를 데쳐서 숙회라고 하죠.
음식의 유래를 전하고 널리 대구의 맛을 알리는 그들의 발걸음이 이번에 향하는 곳은 어딜까요? 대구 신미 중의 하나인 야끼우동집인데요. 중화비빔밥도 보이네요. 종진 씨가 촬영하는 동안 규엽 씨는 SNS에 동영상을 올립니다.
좀 야끼우동이 좀 핫한 것 같아요. 특히 많은 분들이 이 동네에 대구에 야끼우동 먹으러 가야지 하는 분들, 젊은 층들이 좀 많은 것 같습니다.
해물과 채소를 매콤하게 볶아낸 야끼우동은 70년대 대구에서 개발된 대구식 볶음 우동입니다. 어느새 우리 지역의 대표 메뉴로 자리 잡았죠. 매콤한 맛에 불맛이 더해진 중독성으로 야끼우동과 함께 입소문이 난 메뉴. 오늘은 중화비빔밥을 먹어봅니다.
매운맛이 그렇게 강하진 않고 약간의 단맛과 약간의 짠맛, 좀 매콤한 맛이 어우러짐이 좋아서 사람들한테 아마 인기가 좀 있지 않나 싶습니다.
최근 들어 단맛과 짠맛의 조화가 유행하고 있는데요. 거기에 더해진 감칠맛 나는 매운맛으로 대구의 맛은 새롭게 부각됐고 사랑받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한때는 자극적인 음식이 뭐 상당히 뭐 우리의 건강에도 안 좋고 몸에도 안 좋고 이러한 어떤 것도 있었는데 지금은 별미로 주목을 받고 있죠. 유니크한 콘텐츠로서. 대구의 이 강하고 자극적인 맛은 대구의 과거이자 또 우리가 버릴 수 없는 대구의 미래라고 봅니다.
산업화 시대에서 조금 더 달라져서 좀 즐기는 쪽으로 좀 더 재미있게 느낄 수 있는 맛있는 도시 대구, 나 이렇게 표현하고 싶어요.
산업화 과정에서 서민의 애환을 달래줬던 대구의 맛. 지금은 현대인들의 지친 일상을 위로해주는 별미로 자리 잡았습니다. 하루를 끝내고 일상의 고단함을 푸는 데는 맛있는 음식만한 게 없는데요.
거기에 화끈한 맛을 더하면 피로가 풀리는 느낌이 들기도 하죠. 저희도 촬영을 끝내고 막창을 먹기 위해 식당을 찾았는데요.
얘기를 한 번도 못해서. 지금 잡수는 게 뭐예요? 불막창이에요?
아, 예, 불막창이요.
<laughs> 왜 불막창을 먹어요?
아, 둘 다 매운 거 좋아해가지고 찾아봐가지고.
맛을 어떤 맛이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겉은 바삭하고 <laughs> 그 맛에 술 맛이 나는 거죠?
그렇죠.
화끈한 맛으로 양념을 하는 불막창. 선생님 입에도 맞아야 할 텐데요.
아, 고습다. <laughs> 아까 뒤에서 얘기하신 것처럼 껍질은 바삭하고 속은 고소하고 또 그렇게 매운지는 모르겠어요. 이거 내가 안 찍어서 그런지. 가장 수출국이 우리가 지금 세계에서 빛나고 있는 수출국이 다 그 기반은 경북에서 많이 다져졌다고 봐도 과언이 아닐 겁니다. 근데 그게 하면은 한다, 하면은 가자, 뭐 이런 성격이 있으니까 네, 그랬던 것 같아요.
그게 항상 함께한다. 힘든 일도. 그래서 보면은 국채보상 운동도 여기 기념공원이 있거든요. 그런 걸 보면은 확실히 그 대구만의 그 사람들의 그 특징이 있는 것 같아요. 그게 보면은 아까 선생님 말했듯이 의리나 이런 거에서도 나오는 것 같고.
음식을 통해서 성격이 만들어진다, 이렇게 볼 수도 있다는 얘기죠. 이게 참, 참 맛있네요. 어? <laughs> 자, 대구의 맛을 위하여. <laughs>
대구의 맛이란 어쩌면 씹으면 씹을수록 고소한 막창과 같은지도 모릅니다. 우리의 문화를 알고 좋은 사람들과 함께하면 깊은 맛이 배가 되는 대구의 맛. 음식에 대한 고집과 정성으로 그 맛을 지키는 사람들이 있기에 대구의 맛은 앞으로도 더욱 맛있게 진화할 겁니다.
When the night has come and the land is dark and the moon is the only light we'll see. No, I won't be afraid. Oh, I won't be afraid. Just as long as you stand, stand by me. So darling, darling, stand by me. Oh, stand by me. Oh, stand, stand by me. Stand by me.